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 게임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온라인 사 스페셜 레전드 선수체감 리뷰 컨텐츠 지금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 바로 피터 슈마이켈 선수입니다. 엔에이치디 슈마이켈 일카에 대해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설부터 보도록 할게요. 백오십, 아니 백십오만원, 백만원이라 할게요. 백만원 정도 하네요. 자, 골키퍼계의 어떤 전설적인 선수죠. 네, 덴마크 출신의 선수, 급여 십오, 백구십삼 센티미터, 구십이 킬로그램, 보통 체격의 왼발 삼, 오른발 오의 오른발잡이 선수입니다. 자, 다이빙 구십사, 핸들링 팔십구, 킥 구십일, 반응속도 구십육, 스피드 오십일, 위치 선정 구십이. 전반적으로 되게 우수한 능력치를 갖고 있는 골키퍼예요. 개인기 일성, 명성 월드 클래스, 고유 특성이 공격 가담. 아, 코너킥 시에 공격이 가담하기도 한다. 이거 솔직히 쓸데없는 겁니다. 별로 안 좋아요. 예. 지케이 침착한 일 대일 수비. 일 대일 상황에서 침착하게 대응한다. 오. 야, 그래요. 오케이, 알았어요. 실점 상황 많이 나오니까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일 대일 상황에서 침착하게 대응한다. 어, 일단은, 어, 좀 라인 자체를 최대한 조금이라도 좀 올릴 수 있으면 올릴게요. 최대한. 이게, 어, 노마크밖에 안 되거든요. 예, 다 공격 들어가면은. 그런 상황에서 노마크에서 테스트하는 건 솔직히 좀 시, 실제 인게임에서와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수비를 하다가, 자, 시참하고 싶은 분 오세요. 아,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돌릴게요. 이렇게 포메이션에서
이열사칠일님 추천 좋지요. 아이 좋아요. 유튜브 명장티비 구독까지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가면 안 돼요. 노마크면은 무조건 들어가는데 여러분들 실제 인게임에서 노마크인 상황 많습니까? 아니에요. 어쩌다가 한 번씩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노마크로 이렇게 수비가 일부러 벗겨질 거예요. 전반전에. 후반전에는 약간 경합을 하면서 약간 수비를 해주는 그런 상황 속에서의 슈팅을 막아내는지, 전반전에는 노마크 속에서의 슈팅을 막아내는지, 이렇게 전후반 통틀어서 다양한 슈팅을 테스트하고 이 골키퍼의 자질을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뷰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자연스럽게 뭐 공격하는 척 할게요.
토트넘 홋스퍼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제가 너무 이렇게 공격을 안 해버리면 상대방이 재미없다고 느낄 수도 있고 하니까 이러다가 볼 뺏겨줘야 돼요. 어, 이렇게. 자, 그렇죠. 이렇게. 자, 좋아요. 때려 때려 때려. 자, 슈팅 골. 아, 예, 막아냅니다. 이거는 세컨 볼이라서 어쩔 수 없었지만 어, 일 대일 상황 속에서 막는다라는 거.
들어갑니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그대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자, 이 리바운드 된 볼인데 타이밍이 기가 막혔습니다.
네. 시청 가능? 네, 가능합니다. 즐찾, 아니, 유튜브 명장TV 구독 한번 해주세요.
팀이 경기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연결.
아, 좋은 패스네요.
네, 좋아. 때려, 때려, 때려. 슈팅!
결정적 기회, 엄청난 기술입니다.
아, 조금 아쉽네요.
멋진 골입니다.
이것도 막아줬으면은 조금 신뢰가 더 쌓일 텐데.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네, 아쉽습니다. 좀 나이가 좀 많이 들었나요? 네, 슈마이켈.
아, 크로스바 바로 아래로 살짝 들어갔습니다.
네, 아, 크로스바에 맞을 것 같았는데요.
자, 좋아요. 자연스럽게 뺏기고
아주
슛!
슈팅!
키퍼의 선방.
오우, 야, 중거리 막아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정말 기술했어요.
전반전에는 이렇게 한다 했어요. 네, 전반전에는 설렁설렁하게 수비를 가고 후반전에 조금 네, 수비를 하면서 경합 상황 속에서의 슈팅을 과연 막아낼 수 있는지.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자, 올려줘야죠.
슛!
네, 막아냈습니다만, 아, 자, 여기서 한 이 정도면은 슈팅을 한 여섯 번 때리면은 한 세
터치가 안 됩니다. 들어갑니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번 넣었다. 이러면 한 반 정도는 막아낸 셈인데.
토트넘이 한 골 추가합니다. 아, 이렇게 되면 이제 경기가 뒤집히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좋아요.
그렇습니다. 오늘 자, 돌파가 됩니다.
좋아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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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찬스입니다.
슈팅! 아, 이것도 들어가네요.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자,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아, 가볍게 밀어넣는군요.
이렇게 패스하는 척 하다가, 그렇죠. 좋아요.
네, 정말 기술적인 스킬입니다.
그렇지. 나이스.
네. 네, 강하게 찬다고 뭐 골 되는 거 아닙니다.
이러면 상대방 되게 잘한, 본인이 잘한 줄 알고 있을 거예요.
아주 깔끔하고 정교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아마 뿌듯해하고 있을 것 같은데.
홍철,
알았어요. 자, 홍철.
기성용,
자, 기성용. 키퍼는 어쩔 수 없음.
띄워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반대 열어줍니다.
멋집니다.
에당 아자르, 기성용,
아자르. 기성용. 아, 상대방 이게 기쁨을 만끽하고 있나요? <laughs> 자, 놓치죠. 지금 네, 신났어요 지금. 안 오잖아. 예, 뭔가 약간 기분에 변화가 있다라는 거야 지금.
얀 베르통언,
어, 나는 뭐 운영할 거야. 뭐 이렇게 약간, 네, 이런 느낌 같아 보이는데 지금 기분이 좋은가 봐요 지금. 네, 잘한 줄 알아요 지금 본인이.
중원에서의 공차단, 인터셉트하는 베르통언,
자, 빨리 와. 아, 왜 이렇게 조심스러워졌죠? 이거 지키려고 그러나요? 사 대 영을?
홍철,
이러지 마.
에당 아자르,
어, 좀 전진하는 그런 게 없네요. 아, 자꾸 백패스에 이러니까 이렇게 골 먹힐 수 있는 거 아니야. 살라. 슈팅을, 아이씨, 야이씨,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토레스.
공 나갑니다.
자, 말씀대로 제가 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오케이. 다 올렸어요. 이렇게 되면은, 아, 상대적으로 수비할 때도 상당히 느슨한 수비가 가능하면서, 진짜 역습할 때 어때요, 여러분들? 마지막 최종 수비, 미드필더 아니죠? 최종 수비랑 싸우는 거야. 네, 그런 상황이 나오게 되네요. 자, 좋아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그렇지, 살짝 막아주면서, 오야, 뭐 이러니까 약간 <laughs> 어, 공격적이긴 한데요.
토트넘 공 되찾습니다. 손흥민,
네, 여기 한번 살짝 갖고 놀아줘야겠다. 어, 뭐야 뭐야. 어, 약간 이상해 키가. 접었어요. 자, 손흥민 올려줍니다. 헤딩 골 들어갔네요.
베르난 토트넘의 골입니다.
일단 하나 먹, 먹여줘야 돼. 예, 하나 먹여주고
세 골 차인데요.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수비를 포백으로 커서 잡고 해주세요. 음, 자, 일단 전반전에 아, 상대방 왜 이렇게, 예, 계속 이렇게 개인기 쓰려고 하죠.
검은 튤립 굴리트. 지금 태클 상황 좋지 않아 보였는데요. 부상일 수 있겠습니다.
접고 슈팅.
좋은 기회!
아이, 까비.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자, 옐로 카드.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상대 자아도취 중. <laughs> 아, 나 너무 잘하네 막.
네, 지금은 조금 전의 상황에 대해서 옐로 카드를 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아, 어드밴티지를 줬다가 수급 적용이 된 상황입니다.
접고요. 네, 슈팅. 피케이예요.
박스 안쪽 반칙이죠.
자, 상대방을 조금 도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페널티킥!
왜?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어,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훨씬 화력을 뿜뿜 뿜어내게끔 공격 좀 하라는 의미에서, 네, 어떻게 도발시키냐?
어, 카드 한 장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아, 바로 골키퍼 슈마이켈 골키퍼가 한번 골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마이켈 슈팅. 아이, 들어갑니다.
페널티킥 성공합니다. 골키퍼와의 심리전을 잘 이겨냈습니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
리플레이 보시죠. 페널티킥을 아주 침착하게 마무리했습니다.
<laughs> 자, 상대방 이제 올 거예요. 이제 온다.
어떻게 페널티킥 키커에게나 골키퍼가 골문을 꽉 채우고 있는 느낌일 텐데 잘 선택했습니다.
이제 온다. 올 수밖에 없지. 어, 뭐야, 또 뺏어버렸네. 손흥민.
오늘 팬 서비스 좋은데요. 많은 골이 나왔습니다. 사 대 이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손흥민, 네, 좋아요. 이게 약간, 아, 키가 약간 이상해. 약간 보면.
추가 시간 이 분이 주어집니다.
그렇지, 뺏겼다. 오케이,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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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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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기성용,
기성용. 그렇지, 하나 없다, 없어. 빨리, 빨리, 빨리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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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들어와, 그냥.
레반도프스키.
그렇지. 아이. 자, 전반전 이렇게 끝나고 이제 후반전 진행합니다.
전반전에 토트넘 아주 멋진 경기력이었거든요.
아, 왜 자꾸 백패스를 하죠?
후반전 시작됩니다.
아니, 본인 이기고 있는데 더 공격을 할 마음이 없나요? 자꾸 일로 오네. 괜찮아, 괜찮아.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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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빠지는 거지.
박지성
수비한 척 하면서. 그렇지. 자, 그러면 이제 수비 숫자 없잖아. 빨리 와, 달려. 뭐해, 왜 걸어가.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그대로 돌파합니다.
자, 좋아요.
수비 됩니다.
슈팅!
그대로 경기 손쉽게 잡습니다.
그렇죠. 자, 이걸 와, 원했습니다, 여러분들. 슈마이켈의 어어, 아, 야야야야야. 아이씨, <laughs> 잠깐.
결정적 기회, 완벽한 기회, 골!
아, 뭐야, 방금 뭐야, 방금 뭐야. 방금, 어, 방금 업혀 나갔었는데요.
대박입니다.
네.
많은 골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일방적인 흐름입니다.
자, 슈마이켈의 어, 이 선방 능력을 보고 싶었는데요.
좋아요. 괜찮아요. 네. 자, 방금 업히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laughs> 잘못 봤나? 아, 왜 걸어와? 때려, 때려, 때려! 슈팅!
때렸어요.
아, 들어가네요.
이게 골대 맞고 들어가는군요.
자, 이렇게
골키퍼는 놓칠 도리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one side 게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슈마이켈의 능력은 묻혀지는 것인가? 이번에는 이제부터는 약간 수비를 좀, 아니, 수비를 가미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수비를 가미해서. 데브라이너 슈팅.
케빈 드브루이너 골대 맞고 나옵니다.
아, 까비.
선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토트넘의 스로인.
아니, 아까 업혀서 나가지 않았어요? <laughs>
스로인을 인터셉트 당합니다.
나이스. 오, 굴리트 발이 길어가지고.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까를로스 하면 왼발이죠. 왼발에 까를로스! 아유, 까비.
수비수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
어, 코너킥이네요. 아, 골키퍼 투입이 없네, 이거는. 아, 뒤쪽으로 데브라이너 슈팅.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네.
자, 천천히 코너킥 올릴 수 있는 위치를 바라봅니다.
자, 코너킥.
토레스! 자, 선수들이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해 한번 때려봤는데요.
토레스는 얘가 왜, 왜 축구선수 하는지 모르겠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밥값을 못해. 좋아요. 자, 제발 힘내.
박지성.
그렇죠. 좋아요. 그렇지. 사이드. 그렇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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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야, 건드지 마, 건드지 마. 자, 슈팅 해야죠.
조기회.
그렇게까지 가까이. 야, 빨리 해!
아, 지금 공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아이, 나 진짜 왜 이렇게 답답하네. 걸어댕기고 있네. 산책하나요? 좋아, 잘했어. 오케이. 뒤쪽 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박지성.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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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수비의 멋진 블로킹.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아이, 저런 슈팅을 하다니. 그렇죠. 네. 저 새끼 말고 <laughs> 다른 애 해야 되거든요. 자, 수비를 해줘야죠. 살짝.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아니, 너무 근데 다 차단해버린다. 수, 슈팅을.
태클, 코너킥.
좀 적당히만 약간 비벼주, 약간 적당히 이게 좀 티셔츠 좀만 만져준 정도로 이제 해줬으면 좋겠는데. 네, 뒤로 빼줬어요.
두 개의 심장, 박지성.
이 정도만. 네. 이제, 이제 살짝만, 살짝만 갖다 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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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뭐해?
이게 들어가는군요.
아, 저 쇼하네, 쇼해. 아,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자, 슈마이켈 할아버지 다시 한번.
골키퍼에게 백패스.
어, 자, 터치 또 이상하게 됐어요.
토트넘 공기를 탔습니다. 박지성
박지성 때려야죠, 때려야죠. 슈팅!
열렸습니다. 키퍼 다이빙에서 공 잡아냅니다.
네. 약간 그 기본적인 정도는 막아내는 <laughs> 좀 당황하셨네요. 네. 기본적인 정도는 막아내는 정도의 수준이네요.
페리우스 안정환.
자, 잡았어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살짝만 수비할게요. 살짝만. 자, 약간 멍기그 축구가 되고 있는데. 그렇죠. 네, 좋아요. 괜찮아. 뺏기고 어차피. 좋아요. 좋아요. 자, 좋아. 그렇지. 때려!
결정 기회 들어갑니다.
아, 네.
서정원 날쌘돌이의 골입니다.
이 슈마이켈의 진가를 확인하기란 조금, 네.
실점합니다. 아, 팬들이 골키퍼를 향해 야유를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라면은 <clears throat> 제가 순위 경기를 한번 돌려서,
감독의 표정을 봤을 때 골키퍼 교체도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순위 경기는 죽자 사자 하거든요, 다들.
오늘은 팀의 준비를 정말 잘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슈마이켈의 진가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방적인 경기입니다. 골포스트를 살짝 벗어납니다.
아, 골포 맞네. 헤딩.
차두리가 걷어냅니다.
빨리 와, 빨리. 아, 너무 답답해, 이분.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날쌘돌이 서정원, 베르난도 이에로.
걸어와. 지금 여기 걸어오잖아. 뺏겨 이러면. 좀 맞아야겠다. 오케이, 나이스. 토레스. 어, 토레스. 어어, 야, 야. <laughs> 네.
추가 피케이인데요. 또 한 번 페널티킥을 보는군요.
오늘 생애 일곱 골. <laughs> 너무 기분이 좋았나봐요.
피케이입니다. 자, 주심은 찍었습니다.
안 올라 그러네요.
그리고 아, 심판이군요.
자, 그렇다면은 하나 더 기분 좋게 해드려야겠습니다.
네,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제가 슈마이켈로.
명백한 페널티킥입니다.
자, 왼쪽 차야죠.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어, 플레이가
페널티킥 성공합니다. 골키퍼와의 심리전을 잘 이겨냈습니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페널티킥 아주 잘 찼죠. 키퍼와의 기싸움에서 밀리지 않았어요. 페널티킥은 누구에게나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만 아주 침착하게 골을 성공시킵니다.
순위 경기 급여 안 맞을 텐데. 아, 그래요? 조정하면 되지 뭐.
점수를 보시죠. 오늘 one side 게임 그 자체입니다.
상대가 뭐하죠? 아, 답답하네요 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선수들이 보여줍니다.
아, 빨리 끝내든지.
물론 시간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 이거 내가 할 수 있나?
네, 뭐 경기는 뒤집기 힘듭니다만 아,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아, 됐다. 내가 할 수 있다. 야, 내가 나가고 말지. 그냥, 예. 제가, 아, 순위 경기를 통해, 통해서, 공식 경기를 통해서 제가 골키퍼 슈마이켈의 진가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대표팀. 음, 급여가 좀 안 맞긴 하네. 음, 좀 올려놓을게요, 이거 편의상. 그리고 어, 스탐을 빼고 뭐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잠깐, 네, 임시적으로 이렇게 해놓고, 자, 딱 한 경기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슈마이켈 어디까지 막을 수 있는지 확인 들어갑니다.
아, 녹차빙수님. 아까 재호님 시청 가능하냐 물어봤는데, 어, 여기 다 티티네. 티티에로랑. 오. 레이저님 또 하셨네요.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스타크래프트 한번 하셔야죠. 경기 시작합니다.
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아, 역시 카를로스, 아, 체감 좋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괜찮아?
좋은 태클이었는데요. 코너킥으로 연결됩니다.
자, 코너킥. 카를로스 올려줍니다. 좋아요. 앙리 헤딩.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나이스. 와, 커브 봐라. 자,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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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모라타.
그렇지. 비어있다고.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비어있다고. 그렇지. 나이스. 때려!
좋은 기회.
네, 막아냅니다. 일 대일 상황에서 침착하게 막아내는 슈마이켈 골키퍼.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자식들아, 수비해 자식들아. 냅둘게요. 헤딩! 오, 또 막아냈어요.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그래, 수비해 자식들아. 공식 경기 다른 사람이 해줘도 돼요?
아, 잘 잘랐어요. 모라타 끄집어 납니다.
아, 이거는 뭐 한 경기니까 테스트니까요. 네. 뺏겨 뺏겨. 오케이, 나이스.
월
자연스럽고. 저 여기서 네 때려야죠. 슈팅!
때렸어요. 골키퍼 정면 손쉽게
그렇죠. 이제서야 좀 손이 풀리셨나 봅니다. 어, 좋아요. 중거리 한번 때려야죠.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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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슈팅. 아, 네, 들어가네요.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네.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이러면은 나도 한 골 정도는 넣어줘야 돼.
어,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저도 한 골 정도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아, 가볍게 밀어넣는군요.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야.
네, 정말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아, 네, 아까비.
네.
네, 강하게 찬다고 뭐 두 골 되는 거 아닙니다. 아주 깔끔하고 정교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자, 앞쪽으로.
네, 야, 정말 이상적인 위치에 꽂히는 슈팅이네요.
네, 다시 한번 측면.
완벽한 득점입니다.
좋아요. 자, 가운데로 옵니다. 좋아요. 자, 때리죠.
아, 열렸습니다.
슈팅! 아, 이거 골 아닌가요? 아, 네. 어, 상대방이 노련미가 있네요. 어, 바로 때리지 않고 또 이렇게 완벽한 찬스를 위해서 패스하고 슈팅까지.
연속된 골킥입니다. 아, 이 팀은 계속해서 가속도를 유지하고 있군요.
야, 또 바로 골이네요.
자, 앙리.
상대 사기를 완전히 꺾어버리고 있습니다.
점수차가 두 골 차로 벌어졌습니다. 이 대 영에서 시작합니다.
아, 까비. 괜찮아요. 드브라이너.
카를로스, 네.
호베르토 카를로스.
자, 라인을 업그레이드 시킨 다음에 네, 뒤쪽으로.
올릴 수 있는데요.
어, 상당히 상당히 빡빡하네 상대방이.
홍철,
어? 아, 여기서 들어가지 않습니다.
로베르토 피르미노.
나이스 컷. 오, 좋아요. 그렇지, 이렇게 자연스러운 경기 좋아. 그렇죠. 여, 때렸어요.
그대로 골대 맞고 나옵니다.
아, 또 골대. 역시 순위 경기라서 죽자 사자 하네. 슈팅!
찬스죠.
네, 막아냅니다.
아, 이번에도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삼 세이브, 삼 세이브.
코너킥을 준비해야겠습니다.
아라미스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코너킥 올라갑니다. 네, 펀칭 좋아요.
왼쪽의 펀치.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찍어찬 공, 하지만 살짝 낮았습니다.
굴리트 좋아요. 네.
살짝 찍어 올렸는데요. 아쉽죠?
아이, 나이스 패스입니다. 손흥민 쪽, 손흥민. 수고합니다, 손흥민. 그렇죠. 아, 아깝습니다.
수비수가 투포입니다.
아, 이거 사이 패스 됐으면 대박인데.
패스가 이게 뭔가요? 상대 팀에게 바로 넘겼습니다.
앙리 받고 데브라이너 슈팅. 아, 뭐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만 빗나갑니다.
네, 조금 더 집중해야죠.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지금 집중이 부족했어요.
오, 상대방 과감하게 골킥. 왜냐면 저래야 되거든.
율리안 드락슬러, 모라타.
네, 다 공격수들이 다 앞쪽에 있으니까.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올라가죠?
올려줍니다. 냅둬. 아, 냅두면 얘가 헤딩하고 그 헤딩을 막아내느냐 안 막아내느냐를 테스트하려 했는데 까비네요. 카를로스.
호베르투 카를로스,
역시 카를로스는 어우, 체감이 너무 좋아.
파비뉴,
아, 뺏겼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연스러워. 좋아. 아, 반대 봤어야죠.
사이드킥, 토레스.
좋아요. 장리. 상대방이 불꽃이 아, 튀게끔 계속 하는 모션을 취해줘야 될 것 같아요.
태클로 공을 빼앗는 알렉스 산드루, 루드 굴릿.
좋아요. 네, 나이스. 네, 전반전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제 후반전 끝나고 경기 결과를 바, 봤을 때 슈팅 수가 나오거든요.
수비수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그 슈팅 수에
모라타.
기반을 해서 제가 리뷰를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좋아요.
그대로 슛!
네, 냅뒀어요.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일단 냅뒀었는데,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넣었습니다.
자, 이것도 못 막아냈었던 아, 슈마이켈의 모습인데, 아, 일 대 일에서 약간 차분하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골키퍼가 계속 이렇게 멘탈이 흔들리게 되면 경기 결과를 장담할 수가 없거든요.
침착하다라는 게 침착하게 골을 먹힌다라는 의미였나요?
자, 골키퍼 때문에 지고 있다. 이런 생각부터 좀 떨쳐낼 필요가 있겠습니다.
홍철 갑니다. 홍철.
자, 이제 리드하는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어, 경기를 풀어가기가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아, 까비. 자, 위쪽으로.
알렉산더 파트.
어, 업사이드 아니에요. 네, 하프라인 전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슛! 키퍼 멋진 다이빙.
네, 막아냈습니다. 와우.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예? 저녁 애들이 갑자기요? 왜 그러세요?
니어 포스트 그리고 far post의 선수들이 몰려 있습니다.
자, 코너킥 냅둘게요.
코너킥입니다.
이거 냅둬야지 헤딩을 하거든요. 자, 막으려고 하면은 헤딩을 걷어내니까 냅둘게요. 자, 올려갑니다. 네, 펀칭.
키퍼 펀칭으로 볼 걷어냅니다.
때리죠. 슈팅. 아, 네, 떴습니다.
아깝습니다. 골대를 살짝 넘어갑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어, 자, 뺏겼어요. 좋아요. 네.
아, 공 컨트롤 좋습니다. 공 뺏기지 않습니다.
좋아, 가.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아하, 네. 자연스러운 경기예요. 자연스러운 경기.
멋진 힐패스.
자, 골 슛!
옵사이드 아닌가요? 네, 옵사이드죠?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네.
네, 타이밍을 잘 못 잡았군요.
아, 남자분이 자꾸 자기라고 하는 거예요.
오프사이드.
저 페지님을 어, 아이디가 되게 생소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명장티비 처음은 아니신 것 같기도 하고 저렇게 말씀하신 거 보면.
루드 굴릿, 파비뉴,
자, 찍어서 줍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냅둬 냅둬 냅둬. 슈팅해야죠.
자, 크로스 올렸어요.
올려줍니다.
득점합니다.
아, 자, 슈마이켈 뭐 걷어내든지 아니면 헤딩을 막아내든지 좀 이거를
알바로 모라타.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신감을 완전히 찾겠는데요.
야, 정말 측면으로 전개되는 플레이가 위협적입니다.
생각을 했었는데,
크로스와 골의 과정도 정말 멋졌습니다.
자,
카를로스 볼 컨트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슈마이켈이 다 먹히고 있네요.
서두르지 않고 있습니다.
아하, 이 수비 밸런스가 너무 엉망이네요.
굴리트 슈팅. 아이, 까비.
선수 맞고 굴절돼서 나갑니다.
오케이.
터치아웃. 홍철
반대. 까를로스 슈팅.
찬스죠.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아, 프리킥 테스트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프리킥 테스트라니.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프리킥은 다 찍었어요, 컨텐츠. 그래서 명장티비 유튜브에 있습니다.
헐.
헐크 냅둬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파투.
냅둬 냅둬 냅둬. 아, 자꾸 이거, 아, 자꾸 그거 써.
좋은 기회.
네, 떴어요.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냅둬 냅둘게요.
코너킥. 아, 턴오버 상황이 됐습니다. 역습 기회.
야, 어디까지 가? 아, 나.
좋은 공격.
아, 왜 이러지?
헐크. 때렸어요.
또 들어가네요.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아니, 슈마이켈 구멍이야? 아, 왜 이렇게 못 막지 이거?
추가골을 기록합니다.
뭐 일단 이 경기를 이기는 컨텐츠가 아니라 이 슈마이켈
자, 이 정도면 쐐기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상당히 좋은 시간대에 추가골이죠.
골키퍼 테스트이기 때문에
네,
아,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수월해졌어요.
뭐 상관없는데, 어...
그렇습니다.
이야, 저렇게 구석을 찔러버리면 키퍼는 뭐 꼼짝 마죠.
아, 데브라이너 슈팅 골 들어갑니다.
두 기회 들어갑니다. 케빈 더브라위너.
이러면 상대방이 어? 뭐야 이 자식 봐라 하면서 약간 더 발끈하거든요.
자, 이제 오 대 일이 됐습니다.
얘 봐라 하면서
네, 팬들에게는 선물이 될 수 있는 그런 골이군요. 일단 한 골을
네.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추가했는데 경기 결과를 뒤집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합니다.
그렇죠. 좀 뭐 뒤늦은 득점입니다만 그래도 팬들에게는
네.
아, 까비. 어.
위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홈팬들이 무거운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표정도 아주 좋지 않고요.
자꾸만 모든 게 커져만 가.
아, 상대팀에게 너무 크게 당하고 있군요.
당황하고 있어요. 네. 선
슈팅!
어, 저녁 먹어야겠네 생각해보니까.
키퍼 아주 완벽한 세이브입니다.
그죠? 아, 맞네. 나 저녁 먹어야 되네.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네, 펀칭.
터치!
왜 배고픈가 했네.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이 터치가 계속. 냅둬 냅둬. 자, 계속 이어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연결 좋았어요.
슈팅!
슛!
아, 네.
이번에 슈팅은 빗나갑니다. 아,
네.
차라리 데야가 더 잘 막음.
하지만 오늘 득점을 했기 때문에 누가 이 선수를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그니까요.
<laughs> 그렇습니다. 뭐 슈팅하는 족족 다 골을 넣을 수는 없죠. 그래도 오늘 자기 몫은 해줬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결정적인 찬스에서 마무리가 또 돼야겠죠.
네,
대기심이 들어올리는데요. 이 분 주어집니다.
빠졌습니다. 좋아요. 자, 마지막 슈팅인데요. 여기서도 막아낼 수 있을지. 슈팅!
열렸습니다.
아, 아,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넣었습니다.
슈마이켈 테스트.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음,
주장 완장이 빛날 수 있는 멋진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야, 주장으로서 책임감을 다한 이런 득점이죠.
글쎄요. 슈마이켈 뭐 전혀 좋은 말을 해줄 수가 없겠네요.
팀 분위기를 올릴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어, 일단 아, 결과를 봤어야 되는데. 경기 상세 기록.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상대팀이 슈팅을 열네 번 때려서 여섯 골을 넣었거든요. 음, 글쎄요. 어, 보통 한 삼십 번 때려서 한 세네 골이면은 상당히 좋은 편인데, 아, 이 정도면은, 아, 예. 조금, 네, 아, 애매합니다. 슈마이켈. 음. 시세 백만 원이었나요? 백십칠만 원. 뭐 능력치가 일단 좋으니까 여러분들, 어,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노마크에서, 노마크 찬스에서 많이 슈팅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조금 더 골키퍼가 불리한 입장에서 슈팅을 맞이하게 된 거긴 합니다. 어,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유튜브의 명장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댓글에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리뷰 있으면은 말씀하시고, 리뷰를 원하시면은 카톡에 명장티비 친추 톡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유튜브의 명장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채널 고정!